진짜 옛날로 돌아가면 아마 어떤 일이 벌어졌을 걸로 생각하냐면 진짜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진짜 귀신이 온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합리적인 사람들이 늘어나고 보니까 그걸 끊느냐? 끊는 게 아니고 문화재전으로 만드는 거예요. 우리식으로 말하면 현충일로 바꾸는 거예요. 그 개인의 추모일로 바꾸는 거예요. 우리 아버지 추모일, 우리 어머니 추모일, 할머니 추모일 이렇게. 그렇지만 일반 민중들은 그렇게 바뀐 거를 인지하지 못했고, 그리고 그냥 쉽게 생각했을 때 사실은 이게 더 일이 쉽거든요. 이해하기가 쉽거든. 그러니까 계속 귀신의 일로 지금까지도 여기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룰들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도 그거를 그냥 어느 정도는 수용해 줍니다. 왜? 다 설명해서 말하기 힘드니까. 그래서 종합해 보면 제사는 망자를 추모하는 문화재전이다. 이 얘기는 뭐냐? 여차하면 간소화시킬 수 있거나 생략시킬 수 있거나 합칠 수 있다는 뜻입니다.